너 우리 경기도의 경기라는 이름이 내년이면 무려 1000년이 되는 거 알아?
천년? 천년이라고 하니 왠지 환상 속의 도시 같다.
천년의 해를 맞이해서 경기도에서는 투어를 다니며 우리 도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대.
모아서 뭐하게?
우리의 의견을 모아 정책이 되게 한다는 거지. 단순히 천년이 된 환상 속의 도시가 아니야. 우리의 상상이 현실로 구현되는 곳이야.
대한민국의 심장 경기도. 고려시대부터 불린 경기라는 이름은 어느새 천년이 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뛰어온 만큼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모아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바른정당의 김세연 의원, 남경필 지사 탈당했군요.
예, 한다 한다 하더니 했죠. 김 의원 오늘 탈당 선언 함께하고 곧바로 한국당 복당 밝혔고, 남지사는 조만간 밝히겠다 이렇게만 언급을 했어요.
네. 예. 예.
예, 바른정당의 탈당계 제출을 했고, 김 의원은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그동안 지역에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저와 정치적 행보를 함께 해온 당원 동지들의 뜻을 받들어 한국당으로 복귀하겠다 이렇게 밝혔고, 남지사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 합당에 참여하지 않겠다.
예. 예.
생각이 다른 길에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명분을 각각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남지사는 한국당으로 바로 복당은 아니라 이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뭐 시간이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어떤 방식이든 빠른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도 이제 남지사는 경기도지사 재선 도전이 확실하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한 뭔가 물밑에서 이야기, 뭐 공천 보장은 아니더라도 경선 참여 이런 것도 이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아,
남지사 입장에서는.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의석수는 바른당이 10석, 한국당은 117석이 됐습니다.
추가 탈당 이야기도 있던데요.
이학재 의원, 그리고 이제 원희룡 지사.
예.
원희룡 지사는 보통 남경필 지사하고 많이 행동을 같이 했거든요.
예, 예.
그간에 이런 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의석수는 한 자리 숫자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유한국당은 오겠다는 사람 다 받아준다는 거죠?
뭐 그렇죠. 뭐 그간은 뭐 문이 닫혔다, 뭐 샘문이 열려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지만은 홍준표 대표가 오늘 아침에 한 이야기가 누구에게나 정당 선택의 자유가 있다.
예.
우리 한국당은 들어오려는 분을 배척하는 그런 정당이 아니다.
예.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뒷이야기가 좀 재밌는데, 방금 나온 김성태 원내대표를 이야기했어요. 김 원내대표하고 저는 한국당의 대표적 흙수저다. 오늘 들어올 분은 재산이 너무 많아서 답답하다.
하하하.
그분이 들어오면은 우리 당 국회의원 평균 재산이 10억씩은 더 올라간다 이랬거든요.
예.
작년 등록 기준으로 김세연 의원이 1,558억이에요.
예.
금수저 맞죠. 아버지도 이제 중진 정치인이었었고.
예, 예.
굳이 이 이야기를 왜 했을까?
그러게 말해요.
받아는 준다. 하지만은 뭐 견제는 각오해라. 이런 거 아닐까요? 남경필 지사도 재산이 이 정도는 아니지만은 뭐 이른바 이제 정치적 금수저, 뭐 재산도 꽤 되는 분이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두 분 다 부친부터 정치를 한,
그렇죠. 예.
바른정당의 큰 타격이고 국민의당과의 통합에도 악재죠.
그렇죠. 바른당 타격이죠. 유승민 대표가 요새 뭐 국민의당하고 합당이 확정된 게 아니고 이런 좀 애매한 이야기들 한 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제가 볼 땐 이 이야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좀 당을 추스르는 거. 우리 당이 이렇게 뭐 너무 가라앉는 게 아니다. 그래도 이니셔티브를 쥐고 있다. 이런 걸 이제 원래 지지 세력, 말하자면 보수 진영에 어필할 필요가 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예.
국민의당 쪽에서도 뭐 반통합파들은 봐라 우리말 맞지 않냐. 뭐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여러 번 이런 이야기 하셨지 않습니까?
그랬죠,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기세를 높이고 있는 건데 다만 이런 것 같아요.
네.
통합 추진 자체에는 큰 영향을 미치긴 어려울 것이다.
바른당은 자꾸 줄어드니까 더더욱 통합에 매달리겠죠.
그렇죠. 예, 본질적으로 보면 그런 거거든요.
예. 그렇죠.
유승민 대표가 이제 짐짓 그런 이야기를 한 것과 별개로 이렇게 되면은 더 통합을 해야 될 필요성이 바른당 커지는 것이고, 예, 국민의당도 뭐 그러한 것이고, 다만 이건 있을 겁니다.
커지는 거고. 예.
남경필 지사가 뭐 나중에 우리가 뭐 같은 길에서 뭐 만나기를 희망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나갔거든요.
예.
바른당 국민의당 통합 외에 지방선거 이후에 한 번 더 뭐가 있지 않을까. 특히 좀 야당이 결과가 안 좋아진다면은 아니면 또 뭐 한쪽이 좋다면 한쪽이 이니셔티브를 잡는 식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출렁거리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태곤 실장이었어요.